제가 실수했던 로테이션을 먼저 알려드릴게요. 대부분은 로테이션을 이 방식으로 알고 있어요. 제가 처음에 배웠던 레슨은 오른팔과 왼팔이 포개지며 나오는 동작을 로테이션이라고 배웠어요. 이 동작 때문에 공이 왼쪽으로 정말 심하게 가고 뒷땅이 굉장히 심하게 났어요. 올바른 로테이션이 됐을 때는 클럽이 왼팔과 그대로 가면서 이렇게 돌아가요. 헤드는 앞에서 봤을 때 돌아가지만 채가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진 않아요. 오른팔을 포개려고 하는 순간 클럽은 이렇게 돌아가요. 돌아가는 게 많으면 많을수록 공은 잘 눌려 맞지 않고 좌우로 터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져요. 여러분들 탁구 한 번씩 해봤죠? 똑같은 원리로 치는 거예요. 탁구채를 잡았다면 이 상태로 그대로 밀어주며 이 검은색 면이 하늘을 보지 않게 노란색 면이 하늘을 보게 해서 그대로 밀어주면 공은 굉장히 똑바로 칠 거예요. 땡기면 안 되고 그대로 밀어서 공을 쳐준다라는 상상을 하는 거예요. 마치 이 느낌은 물장구를 치는 느낌이고 그대로 가면 공이 떠버리니까 약간 바닥을 봐준다면 오른손으로 테이블을 닦는 느낌과 굉장히 똑같은 거예요. 이렇게 해서 헤드를 뒤로 푸팅 시킬 수 있어야지 공도 일정하게 때릴 수 있고 공에 압력도 가할 수 있는 거예요. 빈손이라도 좋아요. 계속 잡고 물장구를 치는 느낌, 탁구채를 잡고 탁구를 하는 느낌, 이 느낌으로 골프를 치시면 여러분들의 방향성 무조건 좋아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.